영적 성장에 이르는 데 있어서 우리의 삶을 단순하게 하는 것이 큰 유익이 됩니다. 우리가 어제 배웠던 말씀입니다. 삶이 단순해질수록 그 삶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단순함이 주는 힘이에요. 이렇게 단순하게 살아가는 삶과 연결되어져 있는 것이 경건입니다. 삶이 단순해지면 경건한 삶으로 이어지기가 용이합니다. 복잡한 삶은 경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삶을 단순하게 하면 경건으로 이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경건한 삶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것이 삶을 단순하게 만드는 거예요. 삶이 단순해지면은 비로소 경건한 삶이 시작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 주제가 경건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삶의 모습이 무엇이냐? 그게 경건입니다. 우리가 어떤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느냐? 세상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어떻게 이야기해야 되느냐? 그것이 경건입니다. 우리의 삶이 단순해지고 단순해졌을 때 나타나는 경건한 모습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성도들의 삶의 저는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결국에 우리가 추구하는 삶은 경건한 삶이에요. 그 경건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드러나고 그 경건한 삶을 통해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의 삶이 경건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분하고 인사합시다. 한 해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첫 번째 말씀을 통해 우리가 배울 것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경건은 훈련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쌓여져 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이 절과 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양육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것과 이 세상 정욕을 다 버리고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이 세상에 살고 복스러운 소망과 우리의 크신 하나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으니.
우리를 양육하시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 흔히 찾아볼 수 있는 표현은 아니지만 바울이 디모데에게 분명, 디도, 디도에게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양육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양육한다는 단어가 파이두오인데 이게 양육하다라는 뜻도 있고 기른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와 더불어서 교정하다, 잘못된 것을 교정하다, 또 훈련시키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백성들을 양육한다는 것은 자신의 백성들을 기르신다는 것뿐만 아니라 또 자기의 백성들을 훈련시킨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의 삶의 방향을 교정시켜 주시고 그를 훈련시킨다는 단어가 파이디오, 하나님이 우리를 양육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바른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분이에요. 이 훈련이 없이는 우리가 바르게 성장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 주변에 잘 살고는 싶은데 힘든 거는 싫어하는 사람들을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영어는 잘하고 싶은데 영어 공부는 하지 않습니다. 수영을 잘하고 싶은데 수영장에 가지는 않습니다. 저예요. 저만 그렇습니까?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잘하고는 싶습니다. 너무너무 잘하고 싶은데 잘하려고 수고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룰 수가 없습니다. 열매 맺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견고하게 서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양육을 받아야만 합니다. 교정을 받아야 되고 훈련을 받아야만 비로소 하나님의 사람으로 견고하게 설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 훈련의 시간이 지난 이후에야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세워져 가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훈련시키실 것입니다. 어쩌면 올 한 해 이천이십사 년도 이 훈련의 여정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올 한 해 동안 저와 여러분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예배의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끊임없이 말씀으로 가르쳐주시고 때로 우리가 그릇된 길로 갈 때는 우리를 교정시켜주시고 이 끊임없는 훈련이 이천이십사 년의 시간일 수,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답게 만들기 위해서 올 한 해 동안 우리에게 시련도 허락하셨고 아픔도 허락하셨고 때때로는 격려도 하셨고 응원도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면서 여러분 고되고 힘들어도 잘 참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삶이 경건해질 수 있도록 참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순간에 만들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라고 합니다. 이 연단이라는 단어가 훈련이라고 하는 말인 거예요. 그냥 훈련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훈련하는 것이 연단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경건은 이렇게 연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노력과 훈련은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운동선수들이 올림픽에 출전해서 금메달을 따기 위해서 그들이 노력한다고 말하지 않고 훈련한다고 말합니다. 군인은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훈련하는 것입니다. 노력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최선을 다하는 수고를 설명하는 단어지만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지속적이고 반복대로 이루어지는 행위를 가리켜 훈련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올림픽에 나가기 위해서 노력할 수 있어요. 그러나 노력으로만은 올림픽에 나가기가 어렵습니다. 나가서 금메달을 따기가 힘듭니다. 우리가 전쟁을 막기 위해서 군련들, 군인들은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반복적인 훈련을 해야지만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군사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경건에 이르기 위해서 노력한다고 말하지 않고 훈련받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이 경건해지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훈련해야 되는 거예요.
이 훈련이 켜켜이 쌓여지는 것으로 말미암아 비로소 하나님의 백성답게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새벽 예배는 노력하는 거예요? 훈련하는 거예요? 잘하시네요. 새벽 예배는 노력이 아니라 훈련입니다. 내가 매일매일 새벽에 자리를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노력을 넘어서서 훈련해야 되는 거죠. 우리의 삶에 능력이 나타나기 위해서 우리는 뒤에 보겠지만 훈련하는 거죠. 훈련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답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만들어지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안타까운 것은 한두 번의 노력으로 만족한다는 거예요. 내가 특별 새벽 예배 이 주 나갔으면 됐지. 내가 이만큼 수고했으면 됐지. 이만큼의 노력으로 우리의 삶의 경건이 완성되기를 바란다는 것은 사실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경건한 사람들을 들여다보게 되면요, 경건한 사람들은 그의 삶에 켜켜이 쌓여져 있는 수고의 나이테가 있는 법이에요. 한 번, 두 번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의 삶을 단순하게 만들고 그 단순한 삶 위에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경건의 훈련을 쌓아가다 보면은 비로소 그 사람의 삶이 경건해지는 것, 온전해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이 한 해 동안 여러분의 삶을 잘 연단하셔서 여러분의 삶에 정말 켜켜이 아주 빼곡하게 그 경건이 쌓아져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경건한 삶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두 번째는요, 경건한 삶은 세속에서부터 자기 자신을 지키는 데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말씀을 한 절 찾아볼게요. 야고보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야고보 사도는 경건에 대해서 두 가지를 정의하고 있는데, 하나는 고아와 과부를 환난 가운데 돌보는 실천적인 삶이 경건이라고 말하고, 또 두 번째는 이 세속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지키는 것이 경건이라고 말합니다. 이 두 가지를 오늘 다 살펴보기에는 시간이 없고 뒤에 것만 잠시 살펴보게 되면은 결국에 경건이란 어디에서부터 말미암느냐? 우리가 세상, 이 세속에서부터 나 자신을 지키는 데에서부터 경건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 세상에 물들지 않도록 내 자신을 지킬 줄 아는 마음, 이 세속에 물들지 않고 나를 지킬 수 있는 끊임없이 수고하는 그 모습에서부터 경건이 만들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들에게 있어서 경건은 매우 중요한 덕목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청교도들에게 있어서도 이 경건은 그들의 삶이 추구하는 일종의 목표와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십 세기에 들어오면서부터 경건한 삶보다 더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던 것이 영향력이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영향력을 가져야 된다. 어떤 이 세상에서 어떠한, 어, 어, 위치에 가서 영향력 가진 위치에 가서 영향력 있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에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되면서부터 아주 오래 전부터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지켜왔고 중요하게 여겨졌던 덕목 경건보다는 무엇인가 내가 이루어내고 영향력을 가져야 된다는 것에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기 시작했죠. 중심의 추가 옮겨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더 좋은 것이냐? 사실 그 두 가지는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무엇이 더 좋은 것이냐 말하기는 어렵지만 아주 중요한 차이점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경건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그 경건한 삶에 관심을 갖고 있지만 영향력 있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나타나는 퍼포먼스에 이제 결과에 이제 관심을 갖고 중심을 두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결국 자신의 삶에는 관심이 없고 내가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내가 세상에서 어떠한 영향력을 갖느냐만 관심을 갖게 되었기에 점점 기독교인들의 신앙의 속이 물러지기 시작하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단단해질 수가 없었습니다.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이 본래는 경건한 삶에서부터 시작되는데 이 경건한 삶에는 관심을 얻고 이것이 바깥으로 드러나게 되는 영향력, 부흥 이런 것에 집중하다 보니까는 이 속이 연약해지게 된 거죠. 이 속이 무너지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향력 있는 삶도 열매 맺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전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이 경건한 삶에서부터 아름다운 영향력으로 흘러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수고했는데 우리가 내년에도 바라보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을 지키는 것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서부터 경건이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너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끊임없이 이 세상 풍조에 휩쓸려가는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해가며 나 자신을 지킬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상을 닮아갈 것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닮아갈 것입니까? 세상의 넓은 길에 취해 살아갈 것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좁은 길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것입니까? 그것이 결국은 경건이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전 경건이 우리에게 고리타분한 단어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마치 경건한 사람은 왠지 고리타분하고 어, 재미없고 유머도 없고, 경건한 사람의 유머를 장착하시길 축복합니다. 삶은 경건하고 유머는 풍성하고 좋지 않아요? 얼마든지 가능한 거예요. 그것은. 그것은 충분히 가능한 일이에요. 우리가 잘못된 이 이렇게 어쩌면 그것도 세상이 우리에게 만들어 놓은 우리를 속이는 이미지일 수 있어요. 경건한 사람은 뭐 재미없지, 경건한 사람은 매력 없지. 그렇지 않습니다. 경건한 사람이 주는 매력이 있어요. 경건한 사람이 주는 우아함이 있어요. 경건한 사람이 보여주는 품격이 있어요. 할렐루야. 세 번째, 오늘 네 번째까지 있어요. 세 번째, 이렇게 경건한 사람에게는 자연스럽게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능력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경건한 삶을 살아가면 능력이 나타난다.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쩌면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존재할지 모른다는 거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무섭지 않습니까? 경건의 모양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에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 사람이 열심히 교회에 나오기도 합니다. 또 직분을 받기도 하고 또 방언을 하기도 하고 예언을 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결국 그의 삶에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죠. 이 경건의 능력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안타까운 일인 거죠. 먼저는 성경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들의 경건의 외양은 갖추었을지는 모르지만 정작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는 그들은 알지 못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먼저 전 여러분을 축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경건할 뿐만 아니라 경건한 능력이 나타나기를, 경건한 능력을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모양도 중요합니다. 왜 모양이 중요한가? 이 틀이 결국에는 그 사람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비싼 옷을 입어도 내 몸매라는 말을 좋아하지 않는데 몸매가 그렇지 않으면 옷이 태가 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 몸이 모양인 거예요. 이 모양이 중요하죠. 그릇이 중요하죠. 그 그릇에 따라서 생겨지게 되는 거예요. 오목한 그릇에 물을 담으면 오목해지는 거고, 넓은 대접에 물을 담으면 넓어지게 되는 거죠. 우리의 모습이 경건해지게 되면은 경건한 삶의 그 모양에는 경건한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경건한 삶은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경건한 삶뿐만 아니라 이 경건한 모양 속에 나타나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사람이 그 능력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전 여러분들이 먼저 경건의 능력을 알고 그 경건의 능력을 소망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들은, 사람들은 경건의 능력이 있는데 이 경건이라는 것에 대해서 왠지 어, 착각하는 것이 어떤 어, 능력은 활동성 있는 사람들에게서부터 나타난다는 오해를 하기, 하게 됩니다. 활발한 사람들, 무엇인가 활동적으로 일하는 사람들, 그렇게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에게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무엇을 맡고 막 그것을 막 이야기하고 막 이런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능력이 있다라고 어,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조용히 살아가지만 영향력이 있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막 떠버리지 않아요. 막 요란하게 봉사하지 않아요. 막 시끄럽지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영향력을 가진 사람도 있어요. 정중동이라는 말이 있지 않아요? 고요함 가운데 움직인다라고 하는 거예요. 겉을 보면 움직이지 않는 것 같은데 그 속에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끊임없이 정중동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경건의 능력이라고 저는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경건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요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막 시끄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막 교회를 요란하게 떠들어 다닌 것이 아닐 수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건한 사람이 보여주는 아주 놀라운 힘이 있는 거죠. 우리는 그들과 함께 예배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그들과 함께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고 싶습니다. 대단하게 말하지 않았지만 그들과 함께 있으면 위로를 받게 되고 힘을 얻게 되고 꿈을 꾸게 되고 용기를 갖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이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에게 오늘 성경은 무엇이라 말합니까? 그들에게서부터 돌아서라라는 거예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들에게서부터 돌아서라. 참 단호하게 이야기하죠, 바울이. 디도는 바울의 영적인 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젊어서부터 목회하는 목회자였습니다. 이제 노년의 바울이 젊은 목회자에게 이야기하기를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교회에서 시끄럽게 떠들면서 경건을 이야기하지만 정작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그들에게서부터 너는 돌아서라, 멀리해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물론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경건에 능력도 없고 경건의 모양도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사실은 우리가 생각도 할 필요 없는 거죠. 오늘도 우리 빛의교회 식구들이 경건의 모양만 추구해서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경건의 능력으로 맡겨진 것을 잘 감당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네 번째 한 가지만 더 살펴보고 싶은 것이 십사 절이에요. 그것은 우리가 경건하게 살아가야 될 이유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혹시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왜 내가 경건한 사람이 되어야 하냐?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굳이 경건한 사람이 되고 싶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 질문을 두 가지로 해석하는데, 첫 번째, 그 사람이 경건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우리가 이건 이 십사 절의 말씀을 아직 보지 않았기 때문이다. 우리 십사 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십이 절과 십삼 절은 경건에 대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경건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십사 절에 와서는 왜 우리가 경건한 사람이 되어야 하냐, 경건한 사람이 되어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자기 아들을 보내주신 이유는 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이유는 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자기 백성 삼으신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를 이 세속에서 건져내어서 하나님의 경건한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자기 자신을 우리에게 내어주시고 이 불법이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를 건져주셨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경건한 삶을 살아야만 합니까? 너를 경건한 삶 살게 하려고 예수님이 죽으신 거야. 너를 경건한 삶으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백성 삼아 주신 거야. 그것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이유이기 때문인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이유, 본질적으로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의 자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는, 보내주셨던 이유, 우리를 하나님이 자기 백성 삼으신 이유는 우리가 이 세속에서 빠져나와 하나님의 백성답게 경건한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상 이 세속에 물들지 않고 우리 자신을 지켜서 경건한 삶을 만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 보내주신 것, 이 귀한 것이 헛되지 않도록 여러분의 삶을 경건하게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돈하십시다. 우리의 삶이 단순해지면 단순해질수록 우리는 더 경건한 삶으로 이어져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단순하게 만드셔서 더 경건한 삶으로 이어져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경건이라고 하는 것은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훈련을 통해서 끊임없이 우리 안에 연단되어져 가는 것이다. 기억하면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시고 훈련하셔서 여러분의 삶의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